감정 조절이 지맘대로 잘 안 돼서 국회에서 질질 짜는 모습으로 유명해진 강기정 전 더불어민주당 의원, 전 청와대 정무수석이 이재명을 보호해주느라 요즘 참 바쁜 모습입니다. 현재 강기정은 이재명 캠프에서 그 어떤 역할도 맡고 있지 않지만 더불어민주당 광주시당 상임고문 말고는 딱히 하는 일이 없기 때문에 이재명 눈에 들고 싶어서 아부를 있는 힘껏 떨고 있는 모양새입니다. 문재인 사람으로 분류되는 강기정 전 청와대 정무수석이 이재명이가 조국 사태에 대해 사과한 건 윤석열 국민의힘 후보의 이른바 본부장, 본인, 부인, 장모 의혹에 대한 철저한 수사를 전제로 한 것이라고 억지 해석을 하면서 조국 때처럼 수사했다면 윤석열 사촌, 팔촌은 다 아작났다고 발언했습니다. 강기정의 이 발언은 어젯밤 케이비에스 라디오 주진우 라이브에서 김재원 국민의힘 최고위원의 이재명을 향한 지적에 대한 반격이었는데요.
조국 전 장관 관련돼서 사과, 그리고 사시 부활, 이재명 후보의 행보에 대해서는 어찌 보시는지.
그러니까 또 그러겠죠. 좀 지나서 사과, 사과 한번 했더니 사과, 진짜 사과하는 줄 알더라 이럴 거 아니에요. 저분이 지금 뭐든지 그렇게 하거든요. 아니 무슨 조국을 내가 좀 사과할 마음이 있어서 사과했나요? 그냥 표 얻으려고 한마디 했더니 진짜 사과하는 줄 알대요. 딴 데서는 또 그럴 거예요. 아니면 카메라만 없으면 그런 이야기 할 거예요. 근데 이런 사과쇼가 얼마 가겠어요. 가벼운 분인데.
사실은 이 조국 전 장관에 대한 사과이기 전에 이재명 후보는 오히려 윤석열의 본부장, 그러니까 본인 장모 부인 이, 이 수사를 조국처럼 했으면, 조국 장관 때처럼 했으면 윤석열 후보의 사촌 팔촌은 다 어장났습니다. 그런 얘기를 깔고 한 사과겠지요, 당연히.
윤석열 후보 사촌 있습니까?
예. 아니 지금 벌써로 장.
최근 이재명이 존경하는 박근혜 대통령 했더니 진짜 존경하는 줄 알더라 라고 발언하는 바람에 우리 국민들은 이재명의 모든 말들을 다 가짜로 듣거나 반대로 들어야 하는 입장이 됐죠. 김재원 국민의힘 최고위원도 이재명의 그 발언을 패러디하는 식으로 비꼬아서 재치있게 말을 한 것입니다. 그렇다면 강기정과 김재원, 김재원과 강기정 이 두 사람과 설전을 접한 네티즌들의 반응은 어떠할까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강기정은 윤석열 후보 공격하려다가 역풍을 제대로 맞고 있었습니다. 네티즌들은 진짜 제대로 수사했다면 이재명이는 대통령 후보가 아니라 전과 오범 되려고 교도소에 수감 중일 거다. 조국 가족이 위조한 걸 모든 국민이 다 아니까 괜찮다는 얘기인가 강기정 씨?
환영한다. 강기정, 유시민 등 운동권 출신들이 설쳐대는 걸 보니 정권 교체가 확실해지는구나. 친정부 검사들이 조국처럼 안 털었겠나. 탈탈 털어도 안 나왔겠지. 모질이 자식아. 등 대체로 이런 반응을 보였습니다. 저는 강기정 씨에게 이 말을 전하고 싶습니다. 조국 패밀리가 수사를 과하게 받았다고 생각합니까? 조국인의 집안은요, 문재인 정권 하에 검사들이 수사를 너무 살살해서 재판부가 정경심과 조국이 죄를 함께 저질렀다고 판단했음에도 불구하고 조국은 아직 감옥에 들어가 있지 않고요. 조국이 딸 조민은 단숨에 중졸이 된 최서원 씨의 딸과는 달리 지 엄마가 감옥에 들어가 있는 와중에도 의사 국가고시를 본 후 의사 가운을 입었고 입학을 취소하겠다는 부산대는 조민에 대한 청문위원회를 이제서야 꾸리고 있습니다. 만약 강기정이 조국 때처럼만이 아니라 박근혜 대통령처럼 수사했다면 윤석열 사촌 팔촌은 다 아작났다라고 말했으면 공감이 백 퍼센트 됐을 텐데 조국을 갖다 붙이는 바람에 공감이 깨알 만큼도 되지 않습니다.
함께해요. 뉴스데일리베스트.
뉴스데일리베스트는 구독자 여러분의 소중한 구독료를 운영합니다. 여러분의 자발적 구독료 참여를 기다립니다.